바둑은 흑돌과 백돌이 바둑판 위에서 서로 집을 지어 누가 더 많은 땅을 차지했는가에 따라 승패가 갈립니다. 나의 집을 지키는 동시에 적극적으로 땅을 넓혀야 이길 수 있죠. 우리의 삶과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상대의 악, 불의한 생각, 유혹들과 맞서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단순히 굴복하지 않는 것만으로는 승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믿음과 이념만 붙잡고 실제로 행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유익도 실체도 남지 않습니다. 나는 저들과 달라. 나의 신념만큼은 변치 않아. 하는 자기 위안만이 남을 뿐이죠. 옳은 행실, 의로운 생활을 하는 것은 마치 바둑판 위에서 직접 땅을 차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행함을 통해 자기 자신도 선으로 더욱 다져지고 변화하며 그 주관권을 자기 영역으로 만들어 유익을 누리게 되죠. 이렇게 해야만 악과 불의에 밀리지 않고 끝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인생이라는 바둑판 위에서 생활로서 선의 영역을 차지하여 승리하는 당신이 되기를 바랍니다.